안녕하세요. 참참참.
세종참 부동산입니다. 이 다시 이 생활권 나성동 나릿재마을 이 단지 전용 팔사이 타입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보시고요. 세종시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은 세종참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세종시 아파트 내부 구조는 세종참티비와 함께 하십시오. 재생 목록에 생활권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나릿재마을 이 단지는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 달에 사용 승인이 되었습니다. 총 여덟 개 동 팔백사십오 세대로 되어 있고요. 전용 팔십사에서 백사십구 펜트까지 중대형 평형으로 이루어져 있는 단지입니다. 네, 모아종합건설과 신동아건설에서 시공이 되었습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육육 대로 아주 넉넉합니다. 전용 팔사이 타입 투베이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조망권이 아주 좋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실 쪽 공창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철제 난간이 없는 전면에 유리가 아주 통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앞쪽에 보여지는 데가 이제 어반 상가가 있거든요. 스트리트몰로 네, 상가 이용하시기에도 좋고요. 도시 상징 광장이 가까이 위치합니다. 예술의 전당도 단지 바로 앞에 있습니다. 이쪽 편에 네, 앞에 나성 유치원, 나성 초등학교, 나성 중학교가 바로 있어서 통학하기 좋고요. 네. 나성동 복컴도 가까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실 폭 아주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후면 쪽에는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식탁 놓는 공간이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하고 김치 냉장고를 넣을 수 있게 이렇게 양쪽 되어 있습니다. 주방 창도 크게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는 색감이 어, 짙은 그레이 계열로 들어와 있네요. 옆쪽에는 세탁 공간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창문도 있고요. 나릿재마을 이 단지 전용 팔사이 타입 살펴보고 있습니다. 거실 바로 옆쪽에 있는 안방 공간으로 넘어가 볼게요. 전면에 발코니가 위치를 하고 있고요. 여기 중간에는 중문이 두 개가 있습니다. 여름에는 에어컨 바람길 나가지 않게끔 좋겠고요. 바로 또 옆쪽에는 대피 공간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위에 빨래 건조대가 부착이 되어 있고요. 예, 수전도 있습니다. 안방 또 바로 이제 측면 쪽을 한번 봐볼까요? 아, 여기 보시면 좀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네, 여기 드레스룸 공간이 상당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선반 양쪽으로 해서 넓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바로 또 이쪽에는 화장대, 예, 파우더룸 있습니다. 측면에도 선반되어 있고요. 네, 안방 역시 기역자로 해서 거울이 부착이 되다 보니까요, 넓어지는 그런 효과도 있고요. 안쪽으로는 샤워부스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팔사이 타입 전체적으로 이제 방은 세 칸 사용하게 되는데요. 지금 안방 쪽 공간 살펴보았습니다. 아, 깔끔한 이미지예요.
네.
네, 이제 공용 욕실 한번 볼까요? 네.
여기에는 욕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수건장은 거울로 해서 안쪽으로 네, 우리 욕실 용품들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복도 쪽 이곳에는 팬트리 공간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시스템 선반 아주 또 깊게 잘 들어와 있네요. 측면 쪽으로 해서 네, 방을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끝쪽에는 어머, 예쁜 소품 같은 거 놓으셔도 되고 장도 하나 놓아도 될 것 같아요. 좀 측면에 있는 방 들어왔고요. 바깥의 시야가 아주 잘 확보가 되고 있네요. 붙박이장입니다. 아주 깔끔한 아이보리 톤으로 되어 있고요. 측면 쪽으로는 거울이 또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합니다. 아, 여기도 양창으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바깥의 시야는 아주 확보가 잘 되고 있고요. 네, 저 건너편에 세종예술고등학교가 위치를 하고요. 네, 우리 수목원도 도보로 다 가능합니다. 제천 수변라인하고도 가까이 인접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 편에는 에어컨 실외기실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나릿재마을 이 단지 리더스포레 팔사이 타입 내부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이제 현관 쪽 한번 볼까요? 신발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신발 수납할 수 있고요. 여기 한쪽에는 전신 거울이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신발 수납은 아주 넉넉하게 들어가겠네요. 이 다시 사 생활권 나성동 나릿재마을 이 단지 주상복합 네, 전용 팔사이 타입 서른여덟 세대입니다. 세종시에서 뭐 인기가 아주 많은데요. 세종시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언제든 연락주세요.
저희는 세종시 전문공인중개사 김은숙.
홍기표입니다.